근데 그 페이스북을 제가 좀 요번에 이거 이제 오신다 그래갖고 쭉 살펴보니까는 여러 가지 김소연 의원에 대해서 몇 가지 썼어요. 썼는데 김소연 의원의 행동에 대해서는 용기 있다. 큰 흐름상으로. 그리고 누구요? 방차석 의원에 대해서는 안타깝다. 이렇게 표현하면서 그 마지막 줄에 침묵하지 않겠다.
네.
뭔가가 있어 보여, 느낌이.
침묵하지 않았잖아요. 제가 기자간담회 했잖아요.
<laughs> 그런가요?
<laughs> 아, 그런 의미이셨군요.
아니 근데
아, 그런 의미에서 난 또 어디 숨겨놓은 것도 있으신 줄 알고.
예, 예.
아이 그게 무슨 뭐 나이가 이만큼쯤 돼가지고 정치 이만큼 했는데 뭘 숨겨놓고 감춰놓고 그런 걸 하겠습니까? 그런데 이제 이런 거죠. 김소연 의원이 사실 이걸 폭로를 했을 때부터 뭐 섣부른 판단일지 모르겠지만은 김소연 의원은 민주당에서 정치하기는 힘들 겁니다. 앞으로.
그렇죠.
예, 예. 뭐 냉정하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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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민주당이 회초리를 너무 많이 들어서 그런가요?
아니 이제 너무 아니 뭐 너무 많이 갔으니까.
<laughs> 회초리. 예.
예, 그러니까 이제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.
음,
이제 또 나중엔 또 이제 그 용기를 얼만큼 살지 모르겠어요. 근데 본인으로서는 묻어둘 거를 묻어두지 않고 그거를 공개를 했을 때는 두 가지 아니겠습니까? 본인이 뭔가 절대절명의 어떤 위협을 이걸 내가 공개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위협을 느꼈든지 위기감이나, 두 번째는 정의를 실현하겠다고 했을 것이든지.
예.
근데 이제 두 가지 경우에 공포를 이기려고 공개를 하고 달려드는 것도 용기라고 봤고, 정의를 실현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먹었다고 한다면 그것도 용기라고 봤던 겁니다. 그리고 이제 김소연 의원은 뭐 젊고 또 변호사기도 하고 그래서 좀 사실 어떻게 보면 안타까움은 덜해요.
그렇죠.
뭐 정치를 안 해도 될 사람이고 변호사니까 뭐 충분히, 그리고 뭐 더군다나 뭐 아주 브라이트한 변호사 아닙니까?
사실은. 예. 그렇지. 따져보면. 예. 예. 예.
그러니까 그 김소연 의원에게는 그렇게 큰 연민은 없어요.
음.
그거 참 젊은 사람이 참 씩씩하다 정도.
그렇지.
근데 방차석 의원 부분에서 제가 특히 분노했고 격노했습니다.
예, 그렇죠. 예.
왜 그렇습니까?
예, 저보다 한 살 많으시더라고요.
예, 예.
예, 예, 예.
근데 그분이 그 시의원 사퇴를 하겠다고 검찰에 출두하기 전에 사퇴를 하겠다고 해서 누가 좀, 예, 구의원.
구의원 사퇴한다고 나왔었지. 예,
그래서
예, 예,
얘기는 나왔죠.
이제 누가 좀 말려달라고 그래서 전화를 한번 드렸더니
예, 맞아요, 맞아요. 그렇지. 예.
음,
조금 견뎌보시지 그러냐 그랬더니 표현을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숨을 쉬기가 어려울 정도 곧 죽을 것 같습니다.
음,
제가 이거 의원직 사퇴해야 됩니다.
힘들지, 그렇지.
아, 그 소리를 하면서 우시더라고요.
음,
예.
근데 이제 제가 그분이 살아온 역정을, 인생 역정을 좀 들었어요.
음.
예.
근데 나이 10살, 아, 봉사활동은 뭐 그렇다고 뭐 한 거
뭐 봉사활동들 많이 하셨다고. 뭐,
예.
치지만 나이 10살 때
예.
음,
부모님이 뭐 돌아가시기도 하고 한 분은 뭐 집 나가셔가지고
예.
음,
그 어디 저 친척집에서 방 한 칸 얻어가지고 그 동생들 10살짜리가 동생들 셋을 걷어먹이면서 공장 다니고 어디 과일 행사해가지고 상상 한번 해보십시오.
아,
초등학교 3학년 정도 되는 아이가 그 밑에 애들을 먹여 살리면서 동생들을 키우는 걸 한번 상상 한번 해보세요.
음, 음.
이게 무슨 뭐 저하늘에도 슬픔이도 아니고 그렇게 하면서 동생들을 잘 키웠더라고요.
예, 예, 예.
의사도도 키우고 목사로도 키우고 그러면서 그렇게 힘들게 살면서도 그 초등학교도 졸업 못했죠.
예. 본인은 못했더라고요.
음,
예, 그러면서 또 본인이 그 또 사이에 공부를 해가지고 뭐 또 무슨 뭐 졸업 뭐 검정고시도 하고 졸업자격도 따고 또 거기다 더해서 본인 그렇게 힘들면서 하면서 또 봉사활동을 30년 정도 하셨더라고요.
예, 맞아. 예. 또 그렇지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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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엄청 열심히 했죠.
사실 그런 분은 우리 민주당의 보배입니다.
음,
아, 예.
그렇지 않습니까?
그렇죠.
음,
예.
인생 자체가 스토리 아니에요?
예, 예. 그러네요.
그런 사람을 공천을 줘놓고 돈을 달라고 하는 게 그 사람 새끼들입니까?
음.
음,
인간이 안돼 처먹은 놈들이죠.
음.
그럼 저 정말 분노했어요.
아, 예. 그런 사연이 있었군요. 예, 예, 예.
네.
아, 안타깝고 분노하신다는 건 이해를 합니다.
그러니까는 이분이 어떻게 하다가 주긴 줬는데
예. 음,
견디기 어려운 거예요, 사실은.
그러니까 대단한 자리인 줄 알고 받았는데 그거 이제 뭐 그놈들이 와가지고 슬슬 뭐 얘기 들어보니까 막 깔보고 무슨 뭐 과일 장사 출신이라고 뭐 초등학교도 제대로 못 나니 뭐 깔보고 이렇게 하면서 뭐 돈을 요구하니까 이 양반이 뭐 권력을 가까이 가본 적이 있나.
예. 음, 음.
근데 본인으로서는 이제 평생 어려웠고 갑자기 이제 뭐 남자라서 어쩔지 모르겠지만 여자로 치면 신데렐라가 되는 거 아닙니까?
그렇지. 예, 그렇죠.
음,
그런 기회에 돈 달라고 하니까 못 이기고 줬더라고요.
예.
그게 인간이 할 짓입니까? 좀 넉넉한 사람한테 가서 뭐 벼슬자리 좀 가려고 좀 허우대 부리는 사람한테 뜯어갔으면 뭐 세상에 좀 나눠먹고 사는 거지 하겠는데 뜯어갈 사람한테 뜯어가야죠.
음, 그렇죠. 그렇죠. 예, 예. 음.
인간 같지 않은 놈의 새끼들 말이죠. 아주.